딸 사위들, 손녀, 손녀딸들 항상 엄마 생각해주고 또 우리 손녀딸들 할머니 말 잘 듣고 그래서 항상 고마워. 올 추석에는 우리 저기 달 보고 내년에 우리 큰 손녀딸 원하는 학교 가고 우리 사위들 우리 사업하는 거 번창하길 바라길 빌면서 우리 우리 저 한가위 재밌게 보내자. 됐습니다. <laughs>
안녕, 우리 가족, 음, 수호, 어, 또 우리 지연이네 식구, 우리 식구 모두 어, 보름달 맞아서 보름달 보면서 어, 올해 한 해도 풍성하고 어, 행복한 음, 시간 보내도록 음, 엄마가 추석맞이 노래 하나 어, 보내드릴 테니까 잘 듣고 어, 일 년 동안 음, 행복하게 예, 지낼 수 있도록 바랍니다.
네.
아버지 안녕하세요. 저 셋째 딸 덕임입니다. 언니, 오빠, 올케 언니, 조카들, 그리고 고모 손주들, 이모 손주들아 안녕. 내가 너희들에게, 아니 아버지에게 보름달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가족과 함께 에, 추석을 못 보낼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어, 추석 노래로 여러분께 인사를 좀 올릴까 합니다. 미녀 삼총사, 미녀 삼총사 앞에서 추석달로 한가위 풍요롭게 보내라는 뜻에서 저희가 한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얼씨구!
얼씨구!
추석날 밤 제일 좋고 고개가 무르익어 안 보고 좋을시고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거시로다 어다리 지도록 놀아보자. 나라 맑은 나라 온누리를 미친 나라 날마다 노래하며 밤새도록 즐겨볼까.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거시로다 저 달이 지도록 놀아보자. 저 달이 지도록 저 내년에는 꼭 놀아보고 싶습니다. 올해는 조금 많이 참으시고 자제하시고 만나는 분들도 좀 덜 만나셔서 코로나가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합니다. 보고 싶어요. 사랑합니다.
저 달 보면서 소원 성취 이루세요.
성취 이루세요.
저 달이 지도록 놀아보자.